예, 반갑습니다. 77번, 77, 오케이. 행운의 번호네. 그렇지? 네, 계속해서 밑을 같게끔 해서 지수법칙을 이용하는 거 연습해 보겠습니다. 세 양수에 A, B, C가 있고, 그렇지? 그때 0이 아닌 세 실수 X, Y, Z가, 오케이. A의 X승, 그 다음에 B의 Y승, C의 Z승이 243이라고 했어. 그때 문제 조건에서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은 5분의 3일 때 A, B, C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럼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밑을 같게끔 하라고 했었지? 오케이. 이걸 세로로 적어보자고, 친구들. A의 X승이 243, B의 Y승이 243, C의 Z승이 243이야. 그래서 우리는 밑을 243으로, 그렇지? 양변에 X분의 1승 하면 되죠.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A라는 놈은 243에 X분의 1승. 오케이. B라는 놈 어떻게 되니? 양변에 Y분의 1승 하니까 243분의 Y분의 1승. 그럼 C는 양변에 Z분의 1승 나죠? C는 243분의 Z분의 1승. 밑을 같게끔 하려고. 근데 문제 조건에서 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 값이 주어졌잖아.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 이 지수들의 합이네. 그 밑이 같았을 때 곱은 지수의 합이라고 했잖아. 근데 A, B, C. 그렇죠? 그러면 243 x분의 1승 곱하기 243의 y분의 1승 곱하기 243의 z분의 1이니까 밑이 같으니까 곱은 지수끼리의 합이다. 됐습니까? 오케이. 근데 이 값이 얼마 나왔어요? 5분의 3 나왔죠? 오케이. 5분의 3. 그럼 243은 3의 몇 승이지? 3의 5승이죠? 3의 5승. 여기에 5분의 3승이니까 약분돼서 3의 3승이니까 27이 답이 되겠네. A, B, C는 27이 되겠습니다. 항상 밑을 같게끔 해서, 그렇지? 이제 지수 법칙을 최대한 이용하여서 값을 구하여라. 예.